근데 이거 골 때립니다. 작년에 겪은 일인데 아직도 가지고 있는 게 있더라고요. 자, 사건의 개요는 음식 픽업 후 주소를 보니 호텔이더라고요. 하필 그 호텔이 기사들 못 올라가게 하는 천룡인 호텔이었고 요청사항은 문 앞 벨이라서 전화를 하면서 벌어진 일입니다. 이해하셨겠지만 한 번 더 요약하자면 이 기사님한테 호텔 콜이 들어왔고요. 배달기사가 못 들어가는 천룡인 호텔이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미리 전화를 한 거지. 요청사항이 문 앞 벨인데 여기 못 올라가는 데입니다. 어떻게 할까요? 라고 물어보려고 전화를 한 것 같아요. 그 통화에서 어떻게 응대를 했나 그거 한번 볼게요. 이거 골 때립니다.
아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누구세요?
아, 저 배달인데요.
네.
네, 지금 이거 뭐지?
왜요?
주소가 이거 호텔 주소 같은데 맞나요?
그런데 어쩌라고요?
네?
바로 내정지 와가지고 예? 이러죠.
그런데 왜요? 용건만 말하세요.
아니, 지금 배달 가는 중인데 거기 저희가 못 올라가서 전화드린 거예요.
1층에 놔두라고요, 1층에. 또 내려가면 되니까.
아, 왜 이렇게 화를 내세요?
왜 전화하세요? 지금 뭐 보고 있는데. 왜 전화하냐고요? 제가 전화하지 말라 했죠? 문자로 남기랬죠? 끊어요.
<laughs> 아, 이거 참 보고 골 때려서 죽는 줄 알아서 뒷골을 잡았는데 어쩌라고 이지랄하고 있네. 아, 진짜 기가 차서. 이 형님도 말하다가 기가 막혀가지고 뇌정지 왔어. 예? 이러고 있어. 보면은 말이 뚝뚝 끊기잖아. 기가 찬 거야 이 형님도. 그러니까 이게 다시 한번 상황을 설명해 주는데 이 형님이 전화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호텔 주문인데 그 호텔이 배달기사가 올라가지 못하는 천룡인 호텔이래. 근데 요청사항은 문 앞에 두고 벨이야. 못 올라가는데 문 앞에 놓고 벨을 누르라고 하면은 어떻게 전화해야 되잖아. 내 임의대로 1층에 놓고 가면은 안 되잖아요. 손님이 뭐라고 하면 욕 먹어야 되는 거잖아. 내가 요청사항이 문 앞 벨이니까 못 올라가는데 어떻게 할까요? 여기 천룡인 호텔입니다. 배달기사 못 가요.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전화를 하니까 이렇게 한 거야. 야, 이 진짜 싸가지가, 아, 형님들, 야, 싸가지가 이게 맞아요? 보통 싸가지가 아닙니다. 기가 막혀요. 못 올라가는데 문 앞에 두고 벨을 어떻게 누릅니까? 하고 있는데 전화가 온 것 같다. 그 덜 받는데 더 용서가 안 되는데 나는 전화를 현타 왔음. 다른 일 할까 생각 많이 했습니다. 근데 싸가지가 보통 싸가지가 아닙니다. 욕박아도 합법이다. 한 번 더 들어보겠습니다. 한 번 더.
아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누구세요?
아, 저 배달인데요.
네.
네, 지금 이거 뭐지?
왜요?
주소가 이거 호텔 주소 같은데 맞나요?
그런데 어쩌라고요?
네?
그런데 왜요? 용건만 말하세요.
아니, 지금 배달 가는 중인데 거기 저희가 못 올라가서 전화드린 거예요.
1층에 놔두라고요, 1층에. 또 내려가면 되니까.
아, 왜 이렇게 화를 내세요?
왜 전화하세요? 지금 뭐 보고 있는데. 왜 전화하냐고요? 제가 전화하지 말라 했죠? 문자로 남기랬죠? 끊어요.
아, 여보세요?
내가 봤을 때 일단 화가 너무 많아. 왜 이렇게 화가 많지? 저 말에서 어쩌라고는 싸우자는 거 아니야? 맞짱 뜨자는 거 아니야? 저기가 호텔인데 기사가 못 올라가는 호텔이래요. 그러니까 일단 이 사람이 화가 너무 많아. 내가 봤을 때 믿는 구석이 있어. 보통 배달 음식을 본인이 시켜놓고 저렇게 공격적으로 나올 수가 없거든? 근데 저렇게 나왔다는 거는 지금 침대 옆에 이레즈미 문신을 한 강호동 같은 남자 혹은 마동석 같은 남자가 있으니까 어깨에 뽕이 차가지고 안심하고 저러는 게 아닐까. 근데 이게 음성 변조가 된 거라서 그런데 목소리는 굉장히 정상적입니다.